하하! 자, 안녕하세요, 머박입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아무튼 오늘 머박이가 찍을 영상은요, 이 오레오 오즈 자랑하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며칠 전에 콜라에다가 동전을 15일 동안 담가놓은 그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그때도 엄청 충격적이었는데 이번엔 30일, 30일이 지났습니다. 콜라에 동전을 넣은 지 30일이 지났는데 과연 30일이 지난 동전들은 어떻게 변해 있을지 한번 보러 가시죠. 30이라고 이렇게 하트로 돼 있죠. 자, 과연 30일 지난 거는 색깔이 어떻게? Oh my God! 아니 저기요? 와, 식용유 색깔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뭔가 있고 밑을 한번 보면은, 아니 콜라 색깔이 다 사라지고 지금 식용유보다 더 투명한 색깔로 변해버렸네요. 와, 씨, 너 어디서 온 생물이니? 아니 진짜, 이거 삼엽충이야? 이거 뭐야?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냄새도 엄청날 것 같은데? 야! 대헷! 일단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잠깐만, 근데 이게 뭐지? 이게 뭘까요? 이거부터 그럼. 와! 아, 이거 뭐지? 아, 10원짜리야. 10원짜리. 여러분, 10원짜리입니다, 지금. 그리고 10원짜리입니다. 이거 10원짜리. 근데 10원짜리 묻었어요. 뭐가 생겼어. 아, 네. 아. 이거는 애매한 것 같은데 몇 원인지 모르겠네요. 이것도 완전 더럽고요. 5원짜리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15일 동안 콜라에 담가놓고 다시 물에다가 15일 동안 담가놓은 거거든요. 곰팡이가 생겼어요. 곰팡이. 저기 하얀색들 있죠? 하얀색들. 이게 다 곰팡이에요. 엄청, 아씨. 오, 뭐야. 뭐 사러?
그렇습니다.
하얀색들이 다 곰팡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는 물에다가 또 15일 동안 담가놓은 건데 이거는 좀 깨끗해졌어요. 동전은 깨끗해지고 물만 엄청 곰팡이 피고 엄청 더러워졌는데 이거 있죠, 이거. 30일 동안 담근 거는 15일 때처럼 더럽습니다. 더러운데 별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동전에는 별반 차이는 없고 그 안에 들어있는 물들 있죠. 물에 뭔가 세균인가 곰팡인가 더 생겨서 뭔가 이물질들이 진짜 정체불명의 물질들이 엄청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콜라나 탄산음료 먹고는 꼭 양치를 해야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양치할 때 콜라 먹고 바로 하지 말고요. 콜라 먹고 바로 하면 이빨이 갈린대요. 그러니까 한 30분? 그래서 1시간 정도 있다가 양치하는 게 올바른 양치 방법이라고 합니다. 콜라 먹었을 때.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머리에 박히는 이름 머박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 아하! 일단 빨간색입니다. 근데 빨간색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자, 이번엔 초록.